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24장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24장, 구약성경 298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명기 24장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여러 가지 규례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우선 1절부터 13절까지만 봉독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설교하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4장 1절부터 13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히지 말지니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아멘.
이 시간에도 여기까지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일기 본문은 신명기 24장입니다. 오늘 앞에서 계속적으로 살펴보고 있듯이 모세가 출애굽 2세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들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여러 가지 제도들, 율례들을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여러 가지 규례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좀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두 부분으로 좀 나누자면 우리가 읽었던 1절부터 13절까지는 가정사에 관련된 그런 규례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또 14절부터 22절까지는 품꾼과 객에 대해서 어떠한 자세로 또 지내야 되는지, 어떤 규례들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크게 좀 나누어 보자면 다양한 규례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지만 좀 구분을 하자면 가정사에 대한 것, 또 품꾼과 객에 대한 것들로 나누어 보서 살펴볼 수 있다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1절부터 13절까지는 다양한 가정사에 대한 규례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1절부터 4절까지는 특별히 이혼과 재혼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자세로 어떤 법칙들, 규례들을 지켜야 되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절을 보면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의 수치가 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 내보낼 것이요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그 여자에게 어떤 수치되는 일이 발견되었을 경우에는 이혼 증서를 써서 나가도록, 이렇게 자기 집에 가도록 이렇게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수치되는 일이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설명되지는 않았는데 여러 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질병에 관련된 육체적인 질병이나 어떤 결함들이 있었을 경우에 해당되는 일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성적인 어떤 문제로 생각되는 경우도, 성적인 문제가 있을 경우에 이런 일들이 가능했다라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적 질병이나 어떤 결함, 그리고 성적인 문제들 등등들로 인하여서 수치되는 일들이 발견됨으로 그 아내를 미워해서 이혼하게 될 경우에는 이혼 증서를 반드시 쓰도록 하였습니다. 어떠한 문제 때문에 이혼하였다. 그래서 자유하게 그 여인을, 그 아내를 자유하도록 했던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혼 증서를 받은 여인은 정당한 그런 이혼이었기 때문에 다시 재혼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혼 증서는 다시 재혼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를 갖는 성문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혼 증서를 써서 다시 아내의 집으로, 자기 집으로 내보내는 것이고, 그 여자는 정당한 그런 이혼 증서에 있기 때문에 다시 재혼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2절 보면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아내가 될 수 있다. 더 적극적으로 한 가정을 이루어서 살 수 있도록 하도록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혼자 살도록 한 것이 아니라 정당하게 이혼했기 때문에 재혼한 근거도 있고 마땅한 법적 의무도 있고 가정으로 당연한 의무들이 있는 것입니다. 한 가정을 이룰 의무도 있는데, 만약에 둘째 남편, 다시 재혼한 남편도 어떤 문제 때문에 이혼하게 될 경우는 어떻게 되는가? 3절 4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3절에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남편이 죽었다 하자. 두 번째 재가에서 가정을 이루었는데 미워해서 이혼 증서를 써서 내보내는 경우, 또는 남편이 죽었을 경우에 또 홀로 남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내, 이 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전 남편과 다시 결혼할 수 있는가? 그렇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다시 전 남편, 첫 번째 남편과 결혼하지 않도록 하는 내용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규례로 나온 것입니다. 4절 보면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결혼했을 때 이혼 증서를 써서 분가됐으면, 이혼했으면 다시 첫 번째 남자로 다시 결혼하지 말라. 이것은 가증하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은 성적 문란의 소지가 있고 단순히 육체적인 어떠한 그런 만족을 위해서 것들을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혼했다가 다시 결혼하는 것은 성적인 문란의 소지가 있는 개인적 욕심에 의해서 결혼을 했다가 또 이혼했다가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했던 것이고, 무엇보다도 이혼할 때 경솔하게 하지 말라는 그런 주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한 남자와 한 여자와 결혼하게 했을진데 그것에 대해서 정말 싫어서 이혼했다고 하면 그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갖고 또 이혼할 때 함부로 하지 않도록 이렇게 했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떤 여자와 결혼을 했을 때 신중하게 살아야 될 것이고 이혼하는 것도 신중하게 행해야 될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5절에서 보면 어떤 사람이 새로 아내를 맞이했을 때 어떤 규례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5절 보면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되어 있습니다. 새로 아내를 맞이했을 경우에는 어떠한 일도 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군대 의무가 있을지라도 그것을 1년 동안은 내보내지 않고 또 어떠한 직무도 맡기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그 남자는 그 아내, 새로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해줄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렇게 아름다운 가정생활을 이루도록 하면서 자손도 충분하게 낳을 수 있도록 1년 정도 기간이 있으면 또 행복한 가정생활 속에서 자손을 충분하게 생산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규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또 6절에서 보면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돈이 부족해서 어떤 것을 맡겨놓고 돈이나 어떤 것들을 꾸어올 수도 있는데 그것에 있어서 맷돌을 하지 말라. 맷돌을 전당 잡히지 말라. 그리고 맷돌 윗짝도 전당 잡지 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맷돌 하나나 또 맷돌 윗짝, 맷돌인 두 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윗짝을 빼면 제대로 기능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악한 마음을 가지고 그 맷돌을 가져가는 것, 맷돌 윗짝을 가져가는 것들을 하지 말라고 하고 있는데, 당연하게 당시에는 이 맷돌을 통하여서 먹을 곡식들을 빻고 그것을 통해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생명에 관련된 그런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본 생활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빼앗는 것을 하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이렇게 악한 마음을 가지고 남의 기본권을 빼앗는 그런 행위를 금지했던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7절에서는 유괴에 관한 그런 내용도 있는데 7절도 살펴보겠습니다. 7절 보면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되었습니다. 자, 자기 백성들을 유인하여서 조용히 이렇게 끌어들여서 종으로 삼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에 팔아버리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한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발견되면 그 사람을 죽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하게 처벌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라고 하면서 그런 일들을 하지 않도록 일벌백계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형제들의 그 같은 피를 나누는 같은 민족일진데 그렇게 종으로 삼거나 팔지 않도록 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8절부터 9절까지는 나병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은 레위기에 잘 설명되고 있는데 제사장을 통하여서 그 병이 낫는지 안 낫는지 철저한 규례를 통하여서 그가 이스라엘 회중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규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8절, 9절 보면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라고 하면서 과거의 나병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기억하고 그 병이 낫도록 하기 위해서 한 제도를 주었는데, 제사장을 통하여서 확인받고 점검받고 정결례를 통하여서 다시 이스라엘 회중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한 그런 규례들이 있는데, 그 명령을 지켜서 나병에 대해서 다시 판정받을 수 있도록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10절 이하 15절까지는 전당 잡혔을 때 가난하여서 어떤 물건을 맡겨놓고 무엇을 꾸어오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은 필요 없는 것들을 좀 맡겨놓고 또 내가 필요한 것들, 돈이 될 수도 있고 곡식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꾸어오게 되는데, 그러할 때 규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좀 계속해서 살펴보면 10절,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일단 어떤 사람에게 꾸어줄 때 그 사람에게 돈을 꾸어줄 때 꾸어주는 자의 입장에 있어서는 그 사람의 중요한 것들을 내 스스로 들어가서 가져오는 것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주는 것, 그 주는 것을 받아야 되지 내가 그 사람의 집에 가서 이것을 전당 잡겠다 이렇게 가져오지 않도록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상대방을 배려하는 자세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12절 이하 계속 보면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그 사람이 가져온 그 전당물일지라도 그 사람이 가난한, 빈궁한, 비난한 그런 자일 때는 그 가져온 전당물을 자신이 가지고 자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을 보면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돌려주로 된 것입니다. 가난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라도 참 소중한 그런 재산이고 물건일진데 그것들을 갖고 자지 말고 다시 돌려주라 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 하나의 물건도 소중하고 또 귀중할진데 그것을 전당 잡히고 어떤 것을 취하했을 때 상당한 그런 두려움과 또 연약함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그런 마음들을 헤아려서 그것을 다시 해질 때 돌려주어서 그것을 가지고 잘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마음이 너무나 따뜻해져서 하나님 앞에 고할 것이고 축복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너의 공의로움이 될 것이다. 선함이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4절을 계속해서 보면 곤궁하고 빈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학대하지 말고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곤궁하고 빈한한 품꾼, 가난한 그런 품꾼들이 이렇게 일을 하게 되었을 경우에 해가 지고 계속 뜸들이고 나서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라 당일에 해가 후까지, 당일에 해가 지기 전에 그 품삯을 주도록 한 것입니다. 품꾼은 다 그런 마음들이겠지만 일일 하루 일하고 하루 품삯을 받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 있어서는 하루 품삯을 간절히 바라는 그런 가난한 자의 심령들이 있을진데 그것을 무시하지 말고 바로바로 해가 지기 전에 그 가난한 그 소중한 그 품삯을 바라는 마음을 헤아려서 이렇게 너무 미루지 말고 바로바로 주도록 그렇게 한 규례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늦게 주는 경우에는, 혹여나 늦게 주는 경우에는, 미루어서 주는 경우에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호소하게 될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내게 죄가 된다 이렇게 표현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16절에서는 죄의 전과 또는 죄의 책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6절을 보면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의 잘못이 아들에게 책임이 전가되는 것이 아니고 또 아들의 죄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죽는 것이 아니고 각 사람들의 죄로 말미암아 각 사람이 죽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책임은 전가되도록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책임지는 것이 기본적인 내용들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책임을 자신이 확실히 지고 죄를 짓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하는 그런 말씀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17절에 보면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7절 이하 22절까지 보면 과부 또는 고아 또 객 이런 연약한 사람, 사회적으로 빈약한 자일 때 그 사람들을 위하여서 정말 넉넉한 마음으로 베풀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규례들을 계속 살펴볼 수 있습니다. 17절에서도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라, 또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라고 하는 그런 연약한 자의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또 넉넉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도록 하는 규례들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또 19절에서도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 한 나무, 한 뭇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라 되어 있습니다. 곡식을 벨 때 한 그 묶음들을 혹시라도 놓고 왔을 때 아, 그것이 생각나가지고 그걸 놓고 왔구나 하고 다시 이렇게 다 모두 거두는 것을 금지하였던 것입니다. 왜 그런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런 것들 흘려졌을 때 그런 한 묶음들이나 떨어진 것들을 다시 싹 긁어오지 말고 나그네, 고아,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도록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20절에 보면 내가 내 감람나무를 떤 후에, 감람나무는 올리브 나무라고 할 수 있는데 올리브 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감람나무를 떨어서 올리브 나무들을 다 떨어뜨려서 그 열매를 땄는데 혹시나 안 딴 것이 없나 계속 다시 살펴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세히 살펴보고 다 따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 21절에 내가 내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포도원의 포도를 땄을 때 나무 잘 안 익은 것들이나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남겨둔 것들이 혹 있을 텐데 그것을 다시 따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람나무, 포도, 또 밭의 곡식들 이런 것만 뿐만 아니라 농사 짓는 데 있어서 그것들을 싹 거두어 드리는 것 모두 다 거두어서 밭에 아무것도 열매가 남아있지 않도록 한 것이 아니라 조금씩 남겨두어서 객이나 고아, 과부들이 정말 자신들이 농사를 할 수가 없을진데 먹을 소출들, 생산해낸 소출들을 스스로 얻어서 먹기가 쉽지 않는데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상대방들이, 그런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취할 수 있도록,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농사를 질 때 또 나무를 기를 때 과실들을 남겨두도록 하는 그런 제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또한 가정에서의 또는 또 여러 가지 가정사에 있어서 이렇게 품꾼에 대해서 넉넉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가? 왜 그래야만 하는가? 앞서서도 설명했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표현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데 18절과 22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8절에 보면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18절 보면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이렇게 연약한 자에게 또는 가난한 자에게 궁핍한 자에게 넉넉하게 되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꼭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는 첫 번째, 너희들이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들을 생각해봐라. 너희들이 못 입고 또한 종이었던 그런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그 모습들을 당하는 사람들의 입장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꿔놓고 생각해봐라. 너희들이 종되었을 때 어떠한 모습이었는가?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그 일들을 기억하면서 더 넉넉한 사람, 넉넉한 마음, 또 베푸는 마음들을 또 가져야 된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거기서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곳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22절에서도 다시 한번 반복해서 표현하고 있는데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와 <clears throat> 죄의 노예에서, 죄의 멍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그 하나님이 있다라는 사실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을 잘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여러 가지 율례들을 지켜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되었던 그런 모습들, 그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연약했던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연약한 자들의 모습들을 더욱더 넉넉한 마음으로 베푸는 자가 되도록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따라야 될 것들은 다른 세상의 여타의 기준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여러 가지 규례들, 율법들이 기준이 되어서 구원받은 자로서 주신 율법들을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지켜 우리 주변에게 선행을 베풀고 또 도움을 베풀고 넉넉한 마음을 대하는 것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모습이 잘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의 마땅한 자의 모습, 선을 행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더 넉넉하고 풍요로운 마음으로 대하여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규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땅한 자세인 것들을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죄로 죽었던 저희들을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이 모든 율례를 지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특별히 이 땅을 살아갈 때 이미 주신 은혜의 풍성함을 알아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더 존중하며 또 배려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피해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서로를 위해 여러 가지 예방수칙들을 잘 지켜야 주시고 또 이러한 것들이 하루속히 진압이 되어서 일상적인 회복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시고 진정으로 국민을 위해 자유와 평화를 지키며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는 등 이 땅을 올바르게 다스려갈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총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또한 바른 정치인을 선출할 수 있도록 관심 가지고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어려운 시기에 이 땅의 교회가 더욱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말씀에 귀 기울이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잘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주님의 신실하신 섭리의 손길들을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